언박싱데이 2021년 평택 사회적 경제 온라인 박람회 언박싱데이입니다. 요거를 신청을 했었고요. 신청을 했더니 바로 가장 필요한 평택 지역 자활센터 KF94 황사 방역 마스크가 왔습니다. 거의 기존에 쓰던 거 다 썼는데 감사하게도 이게 다행히 당첨돼서 왔군요. 그 다음에 귀엽게 보이는 요 핫팩, 아직 뜯어보지는 않았는데 뭐 어디서든 따뜻하게 14시간 지속 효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뜯어볼게요. 뜯고, 와우, 와, 감사하게도 총 50개를 보내주셨어요. 잘 쓰겠습니다. 평택 사회적 경제 온라인 박람회 언박싱데이 참석 완료.